반갑습니다. 야, 아유, 기분 좋네요. 근데 바슬 씨, 아까부터 뭘 그렇게 열심히 봤어요?
네. 제가 요즘 SNS, 너튜브에서 유행하는 핵 인싸 댄스 영상을 봤는데요.
예. 예.
너무 재밌더라고요. 같이 한번 보실래요?
예. 볼까요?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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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무를 정말 제대로 외웠습니다. 그쵸?
너무 신나지 않아요?
한 잔의 노래 트로트 맞잖아요. 그쵸?
네.
에너지가 너무 좋지 않았어요?
오, 맞아요.
활발하게 춤추니까 저도 춤추고 싶게 되는 건데.
박군의 한 잔의 인기 정말 대단하죠.
네.
근데 또 있어요. 이도진의 오케이 댄스도 아주 화제입니다.
근데 해외에 이렇게 트로트가 인기 있는 줄 몰랐어요. 상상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관심을 갖고 또 이 노래를 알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한류 열풍 K-팝에 이어 K-트로트의 열기 또한 점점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생생 K컬처에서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K-트로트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한국의 트로트, 이제 세계로 나아갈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K-트로트의 매력을 제대로 알려주실 분을 모셨는데요. 우리는요, 이분을요, 박토벤이라고 하죠. 대한민국 대표 작곡가 박현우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하나는 박토벤이실까요?
내가 MBC에서 하면서 유재석이가 합정역 5번 출구를 작곡을 해달라 해가지고 가사를 가져왔어요. 가사 가지고 그냥 옷은 이제 컴퓨터에다가 그대로 이걸 작곡해가지고 다 해돼서 끝났어.
예.
그러니까 딱 15분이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베토벤 안 하고 날 보고 한국에 박토벤이라 부르는 거야.
합정역 5번 출구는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노래로 화제였잖아요.
TV에서 많이 들어봤는데 한번 라이브로 해주시겠어요?
내가 뭐 원하는 사람은 다 해줘.
예.
갑시다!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빠라밤. 야! 야!
와우.
아, 진짜 가사 재밌죠, 챔보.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들어보니까 너무, 너무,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챔보는 트로트 좋아해요?
저는 트로트를 많이 좋아하는데 그 특별한 매력이 있어요. 근데 그 매력이 뭔지 어떻게 말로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우리나라 조상들은 흰 옷은 흰 옷을 좋아하고 노래는 마이너, 단조, 슬픈 노래를 좋아하고 비나리는 고보령 같은 거, 목포의 눈물 같은 거 전부 단조를 떤 마이너야. 그게 우리나라 국민들은 침략을 받으면서도 노래를 좋아하고 그래서 트로트의 매력이 있나 안 싶어요.
네, 또 역사적으로 또 가슴 아픈 또 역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 항상 함께 했었던 게 바로 이 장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트로트의 가장 큰 매력은 꺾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발라드 중에 뭐 신호등? 그 또 젊은 느낌을 담아서 붉은색, 푸른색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이렇게 또 발랄하게 부를 수 있는데 이걸 트로트로 한번 꺾어보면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그 3초 짧은 시간 뭐 이렇게 살짝 꺾어주면 좀 이렇게 달라지잖아요, 느낌이요.
네. 네. 와, 확실히 트로트가 더 맛깔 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요 정말 트로트의 매력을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또 배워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자, 어떤 노래를 한번 배워볼까요, 선생님?
안동역에서 한번 해볼까?
아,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자, 그러면은요, 박토벤 선생님의 이 연주에 맞춰서 챔보 좀 훈련을 해볼까요?
저요?
예, 예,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laughs>
한번 해보세요.
<laughs> 바람에 날려버린 하루 허무한 맹세였네.
근데 이 친구는 완전히 통곡하는 식으로 노래 불러보네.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이런 트럭 같은 노래는 처음부터 감정을 내면 안 돼요. 첫 번에는 그냥 곱게 부르면서 액션을 줘야 되죠.
어, 아, 어.
해보세요.
예.
바람에 해보세요. 바람에
바람에
날려버리.
날려버린.
안 되겠네. 안 되겠네. 그건 아직까지 갈 길이 먼데 우리 사무실에 와서 내인데 레슨을 좀 받고 해야 되겠어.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다슬 씨도 한번 반주에 맞춰서 시작을
네.
오,
해볼까요?
제가 중학교 때 이제 학교에서 트로트 대회를 한번 했었는데 그때 제가 발표를 해서 상을 받았던 곡이
예.
오.
있는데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곡을 제가 불렀었거든요.
예. 아. 예. 그러면은 내 나이가 어때서 해볼까요, 선생님?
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가잔자, 자가자가잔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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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짜자잔. 자, 이 다슬 씨의 노래 어떻게 좀 포인트를 짚어주시죠?
네.
이래 눈을 보는 것보다도 눈동자만 톡 떠도 액션이 들어가요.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네.
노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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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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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강약이 들어가면 감동을 주죠.
오. 네.
네.
와.
목소리가 백합꽃이 싱싱하게 티 묻게 어디에 때 묻은 목소리가 아니고 요 아주 목소리가 이뻐요.
와. 와,
네.
그리고 오늘 가공만 하면 좋은 목소리가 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요?
자, 어떻게 배워보니 어떠셨어요? 직접 또 들어보시고 보셔서 느낌이.
저 기분 좀 상했습니다.
상했지만은 용기를,
아, 용기 생겼습니다.
용기면 됐어.
예, 옳지.
그거야. 오늘의 목표는 용기.
예, 맞습니다.
용기.
상남자면 긍정적으로 해야죠.
선생님께서 백합 같은 목소리라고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laughs> 기분이 좋은 시간이었고요. 포인트로 짚어주신 부분들 제가 잘 명심해서 네,
예, 그렇게 하세요.
진짜 저희한테 이렇게 트로트 필을 알려주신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
자, 이 트로트의 시작 언제라고 할 수 있을까요?
1930년도부터 우리 가요가 시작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 고박수 씨의 타향살이, 이난영 씨의 목포의 눈물, 또 시작해가지고 김정구 선생의 눈물 젖은 두만강, 그 다음에 우리나라 트로트의 제일 거목이 남진 선생이에요.
예.
그분이 뭐 예소의 소야곡이든지 할 것 없이 막 좋은 노래가 너무 많이 많이 있거든.
또 이 목포의 눈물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목포가요 옛날 신문물이 들어오는 목포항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그때 당시 일제 강점기 시대 때 수탈이 심했던 목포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노래이기도 하잖아요. 사공예. 네, 어떠세요?
와, 근데 지금의 트로트 감성이랑 엄청 다른 건데요?
네.
이 곡을 기념하기 위해 한국 최초의 대중가요 노래비가 유달산 중턱에 세워지기도 했다고 해요.
정말 뭐 다시 들어도 가슴이 뭉클한 이난영 선생님의 목소리입니다. 사실 트로트의 역사를 바꾼 분이 계시죠. 너무도 유명한 엘리지의 여왕 이미자 선생님이 계십니다.
몰래 서러운 세월은 가고 총각 선생
19순영으로 데뷔해가지고, 그럴 때는 그분이 그렇게 유명 안 했는데 목소리가 점점 점점 국민들 가슴에 파고들어서 지금 아주 대거목이 됐죠.
네. 예. 네. 이 트로트계 쌍두마차, 뭐 나훈아, 남진, 남진, 나훈아. 약간 트로트의 인기를 보편화 시켰다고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아, 그럴 때는 그 사람들이 트로트에 우리 완전히 서로가 양백, 삼백으로 대단히 우리 가요계에 획을 그었죠.
복사꽃에는 보구 십리포구로 님마중 가는 순이야. 한잔술에 서른을 타서 마셔도.
노래를 들으니까 그 스타일이 굉장히 다른 거 아닙니까?
네, 그래요, 선생님.
남진 씨 노래는 참 세련되고 정교하고 국민들이 좋아하는 그런 목소리예요. 그 당시에는 나훈아 씨는 발성법에 약간 기교가 있고 그 꺾기를 잘하고 그런 토속적인 목소리고 호소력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좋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작곡가님, 이 1980년대에 또 다른 트로트 여왕이 존재하죠?
그렇죠.
네.
주현미 씨 아닙니까?
예, 이미자의 뒤를 잇는 또 트로트의 여왕 주현미가 등장합니다.
주현미 선배님이 1988년에는 신사동 그 사람의 대히트에 힘입어서 MBC, KBS 연말 가요대상을 동시에 석권하는 기염을 토했으며 또 1989년 짝사랑, 1990년 잠깐만으로 MBC 연말 가요대상을 3년 연속 제패하기도 했죠. 정말 국민 가수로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미자 씨 경우도 1세기에 나올 말던 가수지만은 주현미 씨도 트로트계에서는 그 2등 가라가면 서러울 정도로 노래를 잘해요.
네.
그래서도 앞으로도 주현미 씨가 좋은 곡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럼 트로트 가수 중에서는 혹시 해외에 진출하신 가수도 있으실까요?
가수는 많지. 해외 진출한 가수는 뭐 옛날에 조용필도 일본 갔지. 그 다음에 그 김연자, 그 다음에 이성애, 계은숙이. 할 것도 일본에 가가지고 돈도 많이 벌었고 유명세를
<laughs>
맞아요.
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욱더 감수성이 많기 때문에 일본 노래를 배우면서 이 가사 내용을 알아가지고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막 완전히 막 감동을 해가지고 일본에서 참 좋은 생활을 했죠.
옳지.
네. 1970년대 가수 정훈희 선배님은 도쿄, 그리스, 칠레 등 국제가요제에서 한국 대중음악의 우수성을 널리 알렸던 트로트 가수였는데요. 실제 한국 가수 최초로 국제가요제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제1회 도쿄 국제가요제에 참가한 가수 정훈희 양이 이봉조 작곡의 안개를 불러 베스트 10에 뽑힘으로써 우리 가요의 해외 진출이 빈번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Canción Isleta Desierta. Intérprete Chum Hun Hee.
En el horizonte de la mar.
정훈희 씨는 음악성이 좋아요.
네.
그래가지고 아주 우리나라 트로트를 갖다가 굉장히 널리 전파한 사람이죠.
네.
한류 스타가 또 계시죠. 박현빈 선배님이 일본에서 정말 핫했잖아요.
네.
트로트 가수 최초로 K-팝 스타와 함께 도쿄돔에서 공연하신 걸 봤어요.
맞습니다. 이 샤방샤방 일본어 버전 노래는요, 주간 엔카 차트 1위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그때의 열기 정말 대단했다고 합니다.
박현빈이가 보면 노래를 보면 아주 또 특이하죠. 노래 듣는 게.
네네.
그래가지고 사방사방이라는 노래가 그래서 뜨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요.
한국 대중음악 트로트가 이 K-팝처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 꿈 조만간 꼭 이뤄질 것 같은데요. 요즘 외국인들도 트로트 매력에 푹 빠져서 한국에 와서 아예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네.
저도 많은데요. 외국인인데 트로트 부르는 사람 엄청 많죠, 요즘에는.
파랑잎이 휘날리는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사랑밖에 난 몰라.
K-트로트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직접 국내에서 활동하는 외국인 트로트 가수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제가 독일에서 온 한국을 사랑하는 독한 여자 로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미나님.
안녕하세요. 혹시 언제부터 트로트를 듣고 좋아하게 되셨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처음에 한국 왔을 때 그때는 교환학생으로 왔는데 그때쯤 한국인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이제 친구 아버지가 동백 아가씨 듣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노래 듣고 와, 이거 무슨 감정인지 정말 너무 놀랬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신기하네요. 그럼 트로트 가수가 된 계기가 있을까요?
그때부터 이제 점점 트로트 매력에 빠진 거예요. 계속 따라 부르다가 어느 날 전국 노래자랑 또 나가게 됐어요. <laughs> 근데 이제 무대 서는 게 너무 좋으니까 트로트 가수 하고 싶다는 그런 꿈이 생겼어요.
K-트로트 매력, 그럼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한국적인 그런 감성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한국 문화도 들어가 있고 한국 역사도 많이 담겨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비 내린 목포의 눈물 그런 노래 너무 좋아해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려요.
이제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도 행사 많이 생기고 저도 앞으로 여러분이랑 곧 만나게 될 수 있는 날이 가까워졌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트로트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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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국의 소울 뮤직 트로트, 전 세계인들을 사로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송가인이가 떴지요. 송가인은 민요를 하던 사람이 가요를 불러가지고 아주 사람들이 좀 열광을 했고, 임영웅과도 영탁이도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트로트를 많이 좋아한다는 것은 <laughs> 앞으로 세계 시장에 가서 꼭 우리 K 트로트가 성공하리라고 믿고요.
예.
제일 그걸 하려면 혁신적으로 컴퓨터를 해가지고 리듬 감각을 살려야만 돼요. 그래야 색다르지. 옛날 우리 노래 같으면 뻥짝 뻥짝 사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음. 어.
사 공연에 나오면 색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꼭 해야 될 집은 리듬 변화를 쓰게 있다는 거.
네. 진짜 여러모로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신, 함께 해주신 우리의 마에스트로 박토벤 박현우 작곡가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곡 많이 써주세요.
그래요.
예.
기대하세요. K-트로트 세계를 향하여.
화이팅!
파이팅!
여러분! 기대하셨던 타임이 왔습니다. 이제는 챔보의 한국 체험 브이로그의 타임이 왔습니다.
와! 늘 언제나 기대됩니다.
오늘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먼저 어떤 편지를 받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Hi, my name is Rami and I'm from Italy. I was in Seoul in 2019 and it was such an amazing experience. And one of my favorite places in Seoul is Han River Park. At that time, I did a lot of things there: biking, walking, workout, and even fried chicken with my friends. But there was one thing that I missed, and it was the cruise on the river. So next time when I'll be back to South Korea, I want to try that. Can you show me Han River Park and the cruise?
저도 보고 싶네요. <laughs> 한강 나들이 진짜 좋잖아요.
네. 챔보, 한강 나들이 재밌게 하고 왔겠죠?
당연히 재밌게 하고 왔죠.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챔보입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저희가 시원하게 한강에 왔습니다. 외국인이든지 한국인이든지 여기랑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죠. 인정. 오늘은 라미님, 저희가 한강의 매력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볼게요.
바람 쐬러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유람선을 타야죠. 그래서 먼저 표 사는 것부터 가볼게요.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같이
같이.
하고 탑승하실 때 보여드리면 되고요.
네, 네, 네,
2층에 카페가 있거든요. 이거 제출하시고 음료수 무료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탑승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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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히 계세요. Let's go! 빨리 타볼게요. <laughs> 아!
한강하라고 해서 탑승을 원하시는 손님 여러분들은 공항 입구에 위치한 주황색
머리 조심.
안내센터에서.
이야, 우주선 타는 느낌입니다. 이야, 어딘데? 오, 분위기 좋다. 생각보다 좀 현대적인 느낌인데요.
한강 유람선은 금, 토, 일 운행하고 있고요. 여의도에서 반포대교를 이렇게 순환하는 유람선입니다.
네, 2시간 정도 코스로 아름다운 관광 명소들을
예.
옳지.
보고 있네요.
어떻게 생겼는지. 야, 갬성. 야, 생각보다 크다. 옳지. 역시 이렇게 좋은 봄 날씨 오면 살아있네. 처음 타나요? 처음 타는 거죠? 야, 이거 뭐지? 사람들은 다 힐링하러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6시 40분이라서 칼 출발했습니다. 뒤로 보시면 이제 바람 엄청 세게 불고 있죠? 근데 아까는 사람으로 너무 많이 붐비고 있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왔으니까 공간은 다 우리 거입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아, 너무 좋겠다.
아, 좋다, 좋다.
와우, 감성 살아있네. 너무 좋아요. 이런 거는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저에게 힐링 같아요. 이렇게 잠잠한 노래도 틀고 바람도 쐬고 자연도 다 옆에 있으니까 사면에서 너무 좋습니다. 사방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강추! 진짜 이거는 노박 진짜 강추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야경 봐요.
아, 역시 서울은 야경이 너무 예쁘죠.
와, 시원하게. 여기서 먹을 수 있었던 거는 두 가지 있었는데 아까 직원분이 저한테 추천해 주신 거는 치아바타 빵에다가 햄이랑 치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가볼게요.
이렇게 바람을 쐬면서 한강을 보고 야경도 보고 왠지 더 맛있어지는 맛이 나는 거죠? 샌드위치는 배에서 먹어야지 맛있지.
인정.
분수쇼를 볼 수 있습니다. 와, 물만 있는 거 아니라 거기 무지개 색깔이 나오니까 더 예쁜 거 아닙니까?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유람선에서 보니까 너무 편안합니다. 불 나오는 거랑 다양한 색깔도 나오는 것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낭만적인 느낌입니다. 옳지. 와, 신기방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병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우, 조타실에 직접 또 원래 잘 못 들어가는데 이 챔보를 위해서 기회를 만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와, 여기서도 야경 어떤 느낌이에요? 매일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유람한 느낌이죠.
이런 느낌이야. <laughs> 정답입니다.
외국인들 예 많이 옵니다. 뭐 나라별로 다양하게 동남아, 아프리카인들도 있고, 뭐 그다음 유럽인들, 미국인들 많이 옵니다.
오, 이거 조준하는 것도 어렵습니까?
예, 우리 밴 좀 어려워요. 예.
저도 해보면 안 될까요?
착한 해보세요.
진짜요? 오케이.
예, 보러 가면 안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넘어가게 안 할게요.
예, 예, 제가 뒤에 딱
<laughs> 오, 오케이.
와, 정말?
그럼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되죠.
와.
그 방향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아, 지금 가고 있어요?
예, 예.
옳지. 제가 잘하는 척 해보겠습니다. 오, 저는 해군 아니지만. 오, 재밌다.
좋죠.
나름 하네요.
예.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이탈리아에 사시는 라미님, 오늘은 저희가 대리로 한강을 체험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다음번에 한국에 오셔서 꼭 자전거도 타시고 그 다음에 유람선도 타시고 재밌는 시간을 꼭 보내주십시오. 여기까지는 크리에이터 챔보였습니다. 가볼게요.
야!
<laughs> 와,
아! 챔보 진짜 좋았겠어요.
왜 제가 다 혼자서 이렇게 재밌게 돌아다니는데요?
네.
저희 나중에 한강 가서 치맥 한번 꼭 해요.
이야, 배도 타고 치맥도
네.
아, 좋다.
먹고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도 미션 제대로 성공한 챔보! 고생 많았어요.
예, 고생 어디 있어.
고생했어요.
너무 재밌게 했는데요. 여러분, 해외 팬분들은 혹시 저희가 대리 체험으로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아래 있는 주소로 자기의 소감이나 부탁을 보내주시고 제가 대리로 해보겠습니다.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것도 가지가지. 그리고 또 가지가지 늘 언제나 즐거운 한류 소식 들으시면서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한류에 빠지다.
K컬처TV 다음 주에 봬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야! 야! 오케이, 오케이.